일 번 인공지능의 기술 보편화로 대규모 데이터 처리에 대한 프라이버시 침해가 우려 증가하고 있다. 문제 왜 이렇게 길어? 위험 분류 체계 taxonomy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학습용 데이터 주기별. 어, 내가 딱 싫어하는 문제. 이거는 저기 문제 정리야. 문제 저렇게 길면 한번 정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taxonomy, 어, 수집 시 보관 위험. 수집 시 보관 위험, 처리 시 보관 위험, 그 다음에 확산, 어, 데이터 외부 영향 확산. Taxonomy라는 말만 한번 검색해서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생애 주기별. 이거는 저기 인공지능 그거 오 차 또 나왔나? 몇 차까지 나오려고. 와, 점점 점점 복잡해지네. 이러면은 아무도 안 지키지 않을까? 그리고 항상 중요한 게 여기 피비디를 반드시 써줘야 돼요. Privacy by design. 여기 안 썼을 것 같은데, 음, 이런 보안에 있어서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는 뭐 그냥 음, ontology. 기업들의 이건 기업들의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지능 고도화를 위해서 단순한 데이터 적재를 넘어 관계 기반의 추론과 맥락이 필수적이다. 이를 위해서 모델의 핵심 기반 ontology primitive와 지식 그래프에 대해 설명하시오. 앞에 굳이 안 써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정형 데이터, 비정형 데이터 구조화. 그래서 ontology primitive의 개념. 도메인의 일관된 의미로 표현하기 위해서 최소한 모델링 요소. 이게 더 저기 뭐야, 여기 다 해설지보다 잘 그린 것 같네요. 모델링 요소 체계 비슷한 것 같은데. 클래스, subject, 네. Relation, attribute, class, instance, axiom, hierarchy. 음, 괜찮은 것 같, 잘 썼습니다. 지식 그래프의 설명. 아, 너무 복잡한데. 앞에는 좀 잘 그리는 싶더니 굳이 이렇게 자세히 설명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세 개만 그려요. 이게 무슨 저희 파워포인트가 아니잖아요. 노드, edge, attribute. 이것도 막 그렇게 어려운 문제 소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엣지하고 어, 뭐 좀 더 자기 거를 돋보이게 쓰려고 많이 했는데 어, 이런 거 좋죠. 팔란티어의 지식 구조와 이게 진짜인지 모르겠지만은 어, 괜찮습니다. 잘 쓰셨네요. 근데 글자가 좀 컸으면 좋겠다.
그리고 삼 번은 뭐지? 최근 데이터 resilience, 데이터, 아, 문제 왜 이렇게 길어? 이에 따라 데이터 회복력 확보가 핵심 과제에 대두되고 있어. 다음에 설명하시죠. 근데 왜 이거는 있을만한데 없지? 에이치에이, 디알, 백업의 비교 및 상호관계, High Availability, Disaster Recovery. 못 썼나 사람들이? 모르겠네요. 왜 우수 답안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에스엠피의 인증을 획득한 사 번 대형 플랫폼 해킹에서 아이에스피 개선 방안, 현행지도 인증 개정. 현행 이거 아직 확정도 안 됐는데 계속 바뀌던데. 음.
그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를
그런 문제 내면 안 되지. 와, 이거 문제 글자 되게 많네요. 정보 시, 정보 시스템 안 써도 돼. 시스템 및 개인정보 인증. 현행 인증 기준. 근데 이제 한계점이 저 중요한 거죠. 법적 제도, 자율인증 규제 사각지대, 아이에스엠피는 자율신청이고, 그 다음에 인증범위 설정의 임의성, 사후체계 관리 무시, 일 인 일 일 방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문서 위주의 검토 아닌데 이 차라리 이게 맞지. 그래서 개선 방안은 무엇이냐? 주요 인프라 기업의 인증 의무화. 문제 생겼던 데는 다 아이엠에스피를 받았어요. <laughs> 법 제도의 정비, 인증 취소, 적시 특별 심사 제도. 그다음에 신사. <laughs> 그러니까 이거 내용이 없어. 전문성 교육 강화. 여태까지 안 해서 문제가 생겼나?
이런 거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과기부하고 한번 해보자는 거잖아. 내용이 없잖아. 저도 final에 낼까 하다가 안 냈습니다. Smart factory, AI 예지 보전, digital twin. 이거보다 아까 그 아이디쓰리 C, 씨사칠오 그게 더 난데? <laughs> 그쵸? 예지 보전만 알면 되겠네요. 설비에 설치된 유무선 센서를 통해 데이터가 실시간 수집되고 AI 알고리즘, 이거 어떻게 썼지? 인공지능 기술을 사용하여, 이거 그쵸, 되게 많다. 설비의 장애 시점을 예측하여 예비한 점. 맞아 이게? 설비에 설치된 유무선 센서를 통해 실시간 수집하고 AI 알고리즘 통해 잠재적 downtime. 뭔가 없는데 <laughs> 내용이? 엔큐 일 교시는 좀 괜찮게 된 것 같은데 여기는 문제는 거창한데 그 내용은 별거 없네. 항상 나오네. 식스디오에프. 왜 저기 그것도 같이 써야지. 뭐야. 라이다 라이더. 그리고 이게 오 번이고 육 번은 아무도 없네요. React의 넥스트제이에스의 치명적인 보안 어, 문제가 생겼다. 사용자 조작 유아이로 변화하는 웹 애플리케이션 JavaScript 라이브러리. 음, 이게 React의 설명이고 저도 React 안 해봐서 잘 모릅니다. 알에스씨, React Server Composition. 뭐가 문제라는 거야? Web Browser, 저희 framework, 그 다음에 서버, 그 다음에 SSR, CSR, 페이지 기반 routing. DOM 기반 공격이 있고 에스에스알에서의 서버 실행 코드 주입이 있대요.
저 같으면은 처음에 이렇게 안 쓰겠어요. CC, 이게 CC, 씨더블유인가? 씨브이인가? 거기 뭐 십 점 받았다며. 그거 먼저 써주고 뒤에 거를 어, 씨브이에 이공이오 오오일팔이 이게 십 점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거기 썼네요. 최고 십 점은 부여됨. 어, 요걸 먼저 쓰고 그 다음에 React 설명을 쓰고 대충 써도 되고 그 다음에 그 framework 써주고 취약점의 내용을 자세히 쓰고 취약점의 내용을 오히려 더 자세히 어, 여기 씨브이 이오오일팔이라고 써있네. 그래서 자세히 쓰고 그 다음에 근데 요거는 조금 그 React도 알아야 되지만은 분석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쉽지 않은 문제네요. 그리고 CCTV IP 통신 프로토콜, ONVIF, WebRTC, SRT. 이거는 컴싱 하시는 분들이 건드릴 만한 문제였는데 ONVIF, 어, ONVIF, WebRTC, 그다음에 SRT, Secure Reliable Transport. 기존의 그 감시제어 시스템, 어, 옛날 쓰는 기본 개념이네요. 그리고 WebRTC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건 많이 쓰죠. 저기 여기서도 아니라고 그 다음에 일반 그 리눅스나 이런 데서도 씁니다. 그 다음에 SRT, Secure Transport, Reliable Transport. 이거는 이 예측 불가능한 공영 인터넷 환경에서도 낮은 지연과 높은 신뢰성을 확인해서 그래서 UDP 기반의 그거라고 합니다. 이거는 저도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encryption header하고 네, 패킷 손상 확인하고 네. 어, 그래서 육 번이 어렵네요. 그래서 답안지도 없나 봅니다. 그래서 일 교시, 이 교시를 오늘 정리를 했습니다. 뭐 물어보신 사항 있나요?